아침 아홉 시 구 분. 저는 지금부터 삼겹살에 혼술을 하러 갈 준비를 할게요. 거의 이십 시간을 굶었어. 너무 배고프다. 저는 삼겹살 먹으러 갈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짠! 저의 목적지가 보입니다. 연탄집. 오픈을 했는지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. 혼자 왔는데 지금 영업하세요?
혼자 뭐 식사?
아니요, 고기.
네네.
아, 네.
네, 편하게 앉으세요.
네. 이모, 저 삼겹살 두 개랑 어, 후레쉬 하나 주세요. 혼술상 완성. 고기랑 소주. 이야, 진짜 맛있겠다. 이걸 먹기 위해 내가 이십한 시간을. <laughs> 아, 육즙. 아, 진짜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한잔하자. 짠! 아, 빈속에, 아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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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굶기 잘했다. 짠. 아, 쌈장콩. 음, 음, 약간 지금 시간이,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 분. <laughs> 아, 이 아침부터 삼겹살 먹으러 이렇게 온 사람 나밖에 없어. 짠! 아, 아, 음. 모닝술도 달다.
아, 그리고 소주 묻혀서 닦았어. 우리 집에 처음 와봤죠?
네, 처음이에요. 아침부터 너무 고기가 먹고 싶어가지고.
아, 그랬어?
<laughs>
네.
내가 어제 열두 시에 밥 먹고 안 먹었으니까 한 시, 두 시, 세 시, 네 시, 다섯 시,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. 아홉 시, 열 시, 열한 시. <gasps> 스물세 시간. 와, 스물세 시간 만에. 와. 아. 그래서 이제 진짜 맛있다. 짝짝 들어가네. 술도 짝짝, 고기도 짝짝. 나 아직 배고프다. 겁나, 겁나 두 시간 했는데, 잘했네.
김치 좀 줄까?
어? 네. 아, 아, 괜찮아요. 다 먹었어요. 맛있게 익어라. 기도하는 중이야. 아, oh my god. 이게 있었네. 이걸 안 구웠네. 이모님, 저 요거 하나 더 주시고 공깃밥. 네, 하나만 주세요. 이제 이 차전. 라고라고. 밤이랑 소주, 고기, 짠. 이번엔 쌈을 마, 쌈을 말아? 쌈싸.
버섯까지. 이거거든. 아, 난리 난다. 짠! 너무 먹고 싶긴 했나봐. 너무 맛있어. 아니, 여기 된장찌개가 사실 있거든? 나 밥을 말자. 이거를 여기다 마는 거야. 이거거든, 사실. 와, 빈속에 먹으니까 훨씬 훨씬 많이 취한다. 아, 배불러. 그래도 술은 남기지 않겠다. 지금 몇 시냐면 열두 시 이 분. 이제 점심시간이네. 근데 나는 술 중. <laughs> 난 삼겹살이 왜 이렇게 좋지? 구독과 좋아요.
사랑해. 사랑해.
손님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. 오늘의 혼술 끝! <laughs> 금방 먹었다. 후딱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